When an ecosystem is biodiverse, bio, 생물이란 느낌이죠. Diverse, 다양한이에요. 생태계가 종이 다양할 때 wildlife, 야생생물은요, have more opportunities, 더 많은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To obtain food and shelter. Food, 식량, 음식과 그리고 shelter, 서식지 또는 은신처도 되고요. 피난처라는 뜻도 돼요. 동물의 서식처를 가질 기회가 더 많아요. 왜 그런지 뒤에 볼까요? Different species react and respond to changes. 다양한 종은요, react, 반응합니다. 그리고 respond to, 뭐뭐에 대응하다. Changes in, 뭐의 변화죠? Their environment, 그들의 환경에 differently, 다르게 반응하고 대응합니다. 당연히 개미 또는 개구리, 뱀을 봤을 때도 그 종들이 다르니까 당연히 환경에 따라서 다양한 다른 생활들을 하게 되죠. 거기에 반응하고 대응하는 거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Imagine, 상상해 보세요. A forest with only one type of plant in it. 그것 안에, 그 숲 안에 한 가지 종류의 plant, 식물만이 있는 forest, 숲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은 is the only source of food. 식량의 원천이, the only, 유일한 식량의 원천이에요. Which가 뭐죠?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이 which는 쉼표 앞에 있는 문장의 어떤 단어이거나 또는 쉼표 앞의 전체 문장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얘는요. 숲 안에 있는 one type of plant. 한 종류의 식물이죠. 이 식물이 그 숲 안에서 유일한 식량의 원천이에요. 유일하게 무언가의 food, 식량이 되는 존재예요. 그리고요, habitat, 서식지, shelter가 비슷한 단어죠. 그리고 서식지입니다. 전체 숲, 숲 전체의 먹이 그물. 우리 먹이 사슬 많이 들어봤죠? 비슷한 의미예요. 먹이 그물의 서식지입니다. 숲속에 단지 한 가지 종류의 식물만 있어요. 그리고 모든 초식동물들이 이것을 식량으로 살아요. 그 풀 속에서 서식지로 함께 살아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Now, there is a sudden dry season. 갑작스런 건기, 물이 부족한 거예요. And this plant dies. 이 식물이 죽게 됩니다. Plant-eating animals completely lose their food source. 그래서 초식 동물들, plant, 식물을 먹는 동물들이죠. 초식 동물들은요.
완전히 lose, 잃어버리게 돼요. 그들의 식량 원천을요. 식량이 되는 근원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die out, 죽게 되죠. And so do the animals that prey on them. Them, 그것들을, 여기서 그것들 plant eating animals, 초식 동물들이죠. 그 초식 동물들을 잡아먹는 prey, 명사로는 먹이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 단어가 동사로 쓰였죠. Prey on, 먹이로 잡아먹는 거예요. 그 초식 동물들을 먹이로 잡아먹는 그 동물들. 한 단계 더 상위 개체의 동물들이죠. 걔네들도 so 다음에 동사 주어였죠. 이 주어들도 그러합니다. So 다음에 동사 주어. 여기선 주어의 상황이 I일 경우죠. 나도 그래. 그런데 so 다음에 주어 동사일 때는요. 정말로 그래 라는 의미죠. But when there is biodiversity. 그런데 이 생물 종의 다양성, diversity, 다양성이라는 것이 있을 때는요. 다시 생물 종이라는 것이 하나의 숲에서 하나의 종류의 식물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종류의 다양한 종의 식물들이 있다면요. 그 위에 포식자도 마찬가지고요. 다양하게 있다면 the effect of a sudden change, 갑작스러운 변화의 effect, 어떤 영향을 끼치다 할 때 영향 또는 효과도 되죠. 갑작스럽게 계절이 변하거나 숲의 생태계가 큰 변화를 일으키거나 are not so dramatic. 그렇게 극적이지는 않습니다. 극단적이게 해를 끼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Different species of plants. 다양한 종의 plants, 식물들은요. Respond to the drought differently. 가뭄에 다르게 또는 다양하게 각각의 생존 능력에 따라서 각각에 맞춰서 respond to 이 가뭄에 대응을 합니다. And many can survive a dry season. 그리고 많은 동물들은요. Many 명사로 쓰였죠. 이 건기에, 메마른 계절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Many animals have a variety of food sources. A variety of 다양한, 한 단어로 various죠. 많은 동물들은 다양한 먹이 원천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요. Don't just rely on one plant. 하나의 식물에 rely on, 의존하다. 단지 한 식물의 한 가지 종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미콜론 그래서죠. Now, 이제는요. Our forest ecosystem, 우리의 숲 생태계는요.
Is no longer at the death. At the death. 우리 흔히 말하는 죽음의 문턱에 다다른, 거의 죽을 것 같은 종말에 처한. 근데 이제는 더 이상, no longer 더 이상 종말에 처하지 않습니다. 동물의 세상뿐만 아니라 인간의 세상에서도 이전에 과거에 유럽에서 처음 감자를 도입해서 키웠을 때 너무나 잘 자라고 생산량도 좋고 거의 주식으로 하다시피 했는데 그 감자에 전염병이 생겨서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유럽 인구의 거의 사분의 일 정도가 고통을 받게 됐던, 흔히 페스트보다도 쥐벼룩으로 의해서 흑사병이 한번 돌았었죠. 그것만큼이나 큰 재앙이었던 일로 기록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감자도 한 가지 종이 아니라 여러 가지 종을 키우고 작물들도 되도록이면 다른 작물들과 함께 여러 가지 작물을 키워야겠다라는 것을 처음 인식하게 된 계기가 된 거였죠.